자, 구백십일 번 문제 봅시다. 자, 이 차 방정식의 해법인데, 자, 첫 번째 제곱근을 이용해서 푸는 거야. 자, 얘는 제곱근의 정의를 이용한다고 보면 되는 거네, 얘들아. 자, 천천히 보여줄게. 자, 마이너스 오를 이항시킨다, 얘들아. 자, x제곱은 뭐가 되죠? 오가 될 거야. 여기까지 이해갔습니까? 자, 이 상황에서 뭐라냐면 얘를 우리가 가장 처음 챕터에서 얘를 봤다고 봐봐. 얘는 뭐죠? 제곱에서 오가 되는 수를 x라는 거니까 x는 바로 뭐가 되냐면 오의 제곱근이 될 거라고. 말장난이지. 그리고 우리가 오의 제곱근을 구하는 방식을 배웠죠. 제곱이 넘어가면 뭐 된다? 뿔마 루트가 된다라고. 그럼 x는 뭐 됩니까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되겠습니까? 그럼 얘가 바로 뭐가 된다? 답이 되겠지. 이게 바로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푸는 거야. 이해 갔습니까? 얘 봅시다. 자, 얘를 이항하는 게 편하겠죠. 그럼 사 엑스 제곱은 뭐 됩니까? 사십구가 될 거야. 자, x제곱은 뭐가 되죠? 사를 넘기면 되잖아. 사분의 사십구야. 분모 분자가 전부 다 제곱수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뭐 되죠? 이분의 칠칠에 사십구, 칠. 얘가 답이 되겠죠. 자, 세 번째 거 보자. 자, 얘는 지금 완전 제곱식으로 묶여 있는 거야. 이해 갔습니까? 자, 이를 넘긴다. 그럼 x 플러스 삼의 제곱은 뭐 되죠? 이가 되겠죠. 자, 여기서 x 플러스 삼은 뭐 되는 거야? 제곱에서 이가 되는 수니까 결국 이의 제곱근을 얘기하겠죠. 그럼 뭐 된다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는데 여기에서 끝이 아니야. 우리는 이 차 방정식을 푼다라는 게 x를 구하는 거니까 이 플러스 삼을 넘겨서 마이너스 삼으로 만들어줘야겠지. 결국에 해라는 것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뭐 된다? 빼기 삼. 이까지 이해 갔나요, 친구들? 근데 우리가 통상 유리수를 먼저 적거든. 그러니까 답을 적을 때 일에 적어도 답이지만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적는 게 더 나이스하긴 하다라는 거 둘 다 답으로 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얘 봅시다. 자, 일단 육을 넘겨. 완전 제곱식으로 이렇게 쌓여있으면 고맙습니다 하란 말이야. 편하기 때문에 인수분해 안 해도 되잖아. 육 넘어가면 육, 팔은 사십팔, 팔 되겠죠. 자, 그럼 x 마이너스 일은 뭐 됩니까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인데 앞에서 많이 해봤잖아요. 이 루트 이죠, 얘가. 자, 마이너스 일을 넘긴다. 유리수 먼저 적어. 그럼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, 얘가 바로 뭐가 되겠다? 어, 구백십사 번의 해가 되겠네.